What's up bro, 기똥찬 똥찬입니다. 좀 슬픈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라이프 스타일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특히 영화관 같은 곳은 거의 안 가게 됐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코로나가 끝난다고 해도 영화관을 자주 갈 것 같진 않습니다. 예전처럼. 그 이유는 아무래도 방구석 넷플릭스 환경이 너무나 잘 조성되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넷플릭스를 가장 재밌게 즐길 수 있는 TV를 하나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제가 늘 강조했던 거거익선의 끝 86인치 TV 필립스 86PUN8265입니다. 필립스 하면 사실 잘 모르시는 분들이 없죠. 면도기나 생활가전 꽤 많이 알려진 브랜드인데요. 그래도 역사까지는 잘 모르실 거예요. 무려 125년 된 네덜란드의 전자회사고요. TV는 100년 가까이 만들어온 역사와 전통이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의 찌송빠레 형님이 네덜란드 아인트호벤에 뛸 때 필립스가 제가 3주 가깝게 이 녀석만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녀석에 대한 특장점을 간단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그리고 약간의 단점도 소개해 드릴 겁니다. 그럼 먼저 디자인부터 봐야겠죠. 사실 TV를 꺼놓고 디자인을 보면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냥 크다 이런 느낌, 베젤도 적당히 있는 그냥 TV 디자인이죠. 하지만 TV를 켜면 달라집니다. 필립스만의 독점 기술인 Ambilight Aura 기능을 이용하면 TV 뒤쪽 벽면을 은은하게 밝혀 아주 화사한 디자인이 되죠. 그리고 그냥 예쁘고 끝이 아닙니다. 이 LED들은 지능형 LED라고 해서 TV 화면을 확장시켜 놓은 것처럼 빛을 뿜어내죠. 보이시죠? 요 뒤쪽에 보이는 이 LED. 붉은 화면과 Ambilight의 은은한 붉은 빛이 연결되면서 86인치 그 이상의 사이즈로 느끼게끔 도와줍니다. 확실히 Ambilight를 켜고 껐을 때 차이가 꽤 큰 게 느껴지시죠? 켰을 때 훨씬 더 넓어 보이고 몰입감도 높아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대화면에 걸맞는 뛰어난 사운드입니다. 제가 컨텐츠를 소비하는 디스플레이 아니면 심지어 작은 태블릿만 해도 사운드를 늘 강조합니다. 우리가 영상을 볼 때 시각적으로 느끼는 감각도 중요하지만 귀로 듣는, 그러니까 몸으로 체험하는 사운드도 상당히 중요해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저음, 영화 효과음에 많이 적용되는 저음을 얼마나 잘 뿜어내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TV를 살 때 우퍼가 있냐 없냐, 이걸 정말 중요하게 봐야 되는데요. 이 녀석은 정격 15W 우퍼가 두 개나 달려있어요. 우퍼 위치도 TV 뒤쪽 하단에 있어 소리가 벽면을 통해 아주 입체적으로 들립니다. 따로 사운드바를 구매할 필요도 없는 수준, 오히려 그 이상의 고퀄리티의 저음과 사운드를 보여줍니다.
거기에 돌비 애트모스를 정식 지원해요. 제가 넷플릭스를 보기에 정말 좋은 TV라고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런 컨텐츠들을 오롯이 그냥 TV 하나로 사운드를 제대로 즐길 수 있다는 것도 정말 큰 장점이죠. 거기에 무손실 오디오 코덱을 지원하는 DTS HD 마스터와 돌비애트모스 동시에 지원하는 TV는 이 필립스 TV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점, 빠릿빠릿한 성능입니다. 넷플릭스를 보려면 당연히 스마트 TV여야 합니다. 이 녀석도 구글의 정식 스마트 TV OS를 지원하고요. 오늘의 날씨,
오늘 대구의 예상 최고기온은 24도.
주변 맛집,
근처에서 식당 장소를 몇 군데 찾았습니다.
건조기 꺼줘.
네, 의류건조기의 전원을 끕니다.
최근에는 많이 없어지긴 했지만 자체 OS를 지원하는 그런 TV도 꽤 많거든요. 자체 OS를 써보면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거 계속 버전업이 되잖아요. 업데이트를 지원하지 않는 스마트 TV도 꽤 많습니다. 근데 이 필립스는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그리고 뭐 당연히 플레이스토어에 있는 모든 앱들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TV도 PC와 똑같이 성능이 중요해졌습니다. 내부 칩셋이 안 좋은 TV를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뭐 채널을 돌릴 때도 느릴 때도 있고요. 스마트 TV를 작동시킬 때도 속도가 느리죠. 86PUN8265 같은 경우는 쿼드 코어를 탑재했어요. 램은 3기가, 스토리지는 16기가를 지원합니다. 확실히 타 스마트 TV에 비하면 스펙이 조금 더 좋긴 해요. 꽤 고사양의 게임들도 해봤거든요. 아주 충분한 성능으로 작동이 됩니다. 비켜라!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점, 화질이죠. 같은 패널을 사용해도 대기업 TV의 품질이 더 뛰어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처리 엔진의 차이 때문인데요. 86PUN 8265에 탑재된 P5 엔진은 필립스의 3세대 엔진으로 upscaling된 UHD 화면의 퀄리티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 밖에도 HDR 10 플러스, 돌비 비전도 지원하죠. 색감이 아주 좋아요. 단 조금의 아쉬움이 있는데요. 바로 화면 밝기가 좀 아쉽습니다. 이게 340 칸델라 정도 되거든요. 햇볕이 많이 드는 그런 곳에서 보기에는 살짝 어둡다고 느껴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제가 왜 넷플릭스를 보기 위한 최적의 TV라고 소개해드렸는지 알 것 같죠? 화면도 크고 화질도 좋고 거기에 뛰어난 사운드, 그리고 넷플릭스가 지원하는 돌비애트모스, 돌비비전 이런 것들을 다 지원하는 TV는 잘 없습니다. 저처럼 방구석에서 <laughs> 넷플릭스 많이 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최적의 TV가 맞습니다. 물론 단점도 있어요. 잠깐 말씀드렸던 화면 밝기가 좀 아쉬운 편이고요.
가격도 조금 비쌉니다. 성능이 좋은 만큼 가격이 절대 저렴하지 않아요. 대기업 86인치 제품과 비교하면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위안이 되는 건 국내 총판인 유맥스TV가 AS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건데요. 아무래도 TV 같은 건 1, 2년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유맥스TV 관계자분들, AS는 좀 끝까지 책임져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이 TV를 직접 사용하고 리뷰를 해드렸지만 구매를 할지 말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직접 보시는 게 좋아요. 필립스 쇼룸이 있거든요. 제가 아래에 주소를 남겨드리겠습니다. 여기 쇼룸에 가셔서 직접 눈과 귀로 확인하신 다음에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봐요. 똥바.